자, 이미지 있죠. 이미지에서 그 adjustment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. adjustment이라고 되어 있는데 가시면은 어떤 게 있냐면요. 자, 바이브런스라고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. 다섯 번째 순서에서 이제 얘는 이제 뭐냐면요. 그 채도를 올려가지고 색상 그 화면 자체가 좀 컬러풀하게 보이는 효과 있죠. 그걸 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에펙에도 있고 다 있어요. 얘는 이 바이브런스라고 되어 있는 거를 선택을 한번 해주세요. 얘를. 자, 바이브런스라고 돼 있는 거는 한 20 정도 만들어 주시고 밑에 채도 있잖아요. Saturation. 걔는 한 40 정도 줘보세요. 자, 화면이 뭐랄까 좀 약간 컬러풀하게 살아났죠? 지금 보시면 이게 아까 상태고요. 지금 만져준 게 이렇게 해요. 자, 이거는 지금 예시로 한번 보신 거고 이 주는 값은 정해져 있는 건 아니겠죠? 상황마다 다르겠죠? 예시로 지금 한번 해보신 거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면서 그 화면에 맞게끔 만져주시면 되는 거죠. 이거는. 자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은 얘가 화면이 좀 더 생동감 있게 보일 수 있게끔 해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고, 그 다음에 이제 간혹 가다가 평면, 그러니까 돌아가는 영상에선 하시면 좀 힘들고요. 평면에서는 이걸 좀 쓰셔도 상관이 없거든요. 돌아가시는 영상에서는 하면은 작업이 너무 힘들어서 안 되고요. 그러니까 이런 평면에서는 이제 가능한데 뭐냐면은 눈을 좀 더 크게 만든다던가 아니면은 코를 좀 더 크게 세운다던가 하는 기능이 있어요. 여기에. 자, 그것도 이제 기능이 좀 많이 발전을 했는데 이제 뭐냐면 liquify라는 옵션이거든요. 그러니까 예전에 좀 나온 지 오래됐는데 그게 많이